우리 띠들이 월이 이제 생일이 언제냐는 이제 다 바뀌겠지만은 3, 4월도 괜찮지만 5, 6, 7, 8, 9, 10월 열매가 맺어서 들 때까지는 양띠들은 좋아요.
그쵸, 그쵸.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안의 관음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삼재이신 양띠분들 평생 운세로 들어갈 건데요.
네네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겪었던 고초라든지 아니면 눈물 흘렸던 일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양띠 분들은 거의 을사년까지 올 적에 아마 사업하시는 분들은 엎었다 제쳤다 해야 되고, 어?
네. 네.
또 금전적인 요소는 남한테 다 내 거 다 피불었는데 돌아오는 건 없는 거고, 또 부부지간에는 갈등도 많아서 직성틀개도 많아야 되고, 또 자손들 때문에 걱정 근심도 많은 띠가 양띠입니다.
네네. 네. 아,
양띠. 참 고생들 많이 했어요.
많이 하셨네요.
참 일복은 타서 일은 참 부지런히 열심히 합니다.
네네.
일은. 그리고 남한테 보태면 되면 됐지 남한테 피해주는 사람 못 돼요. 양띠가.
아, 네네.
피해주는 사람 못 되는데 고생들 많이 했어요.
그쵸. 고생들 많이 하셨죠.
정말 부모 형제 동기 일신한테도 내가 금전적인 것 때문에 인정도 못 받고, 형제 동기 일신한테도 괜히 내가 피해주는 것 같고, 그런 걸로 인해서 오늘까지 걸어올 적에 조금 걱정 근심 많았을 겁니다.
네네. 아, 걱정 근심이 많았다.
아, 네네네. 그리고 직장에 다녀도 지금 뭐 5, 60대, 4, 50대, 5, 60대 요까지는 올 적에는 직장에서도 말들도 많고 내가 언제 나가야 되나 그런 걱정도 많았어야 되고, 또 직장 동료들 간에도 서로 눈치 보는 것도 많았을 거고, 또 사업하시는 분은 돈이 금전이 회전이 안 되니까 자나깨나 금전 걱정이고, 참 올까지 고생 많이 하고 왔어요.
네네. 네네, 그쵸. 네. 네. 네네. 음,
양띠들이. 예, 많이 하고 왔습니다.
올까지는,
어떨 때는 안쓰러워. 양띠들이.
안쓰럽죠.
부모님이 봐도 안쓰럽고, 형제지간들이 봐도 안쓰러워.
네네.
그러나 도울 끼인이 따라드는 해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힘들게 허덕거리고 오는데, 이제 많은 그동안의 업을 많이 닦았어.
네네.
아, 참, 요까지 올 적에 양띠분들이 지금 업 닦은 거야.
네네.
전생에 업 닦아온 거야.
양띠분들이, 음,
남한테 좋은 일도 많이 했고, 돈은 일을 많이 해서 남 좋은 일 많이 시켰다는 얘기야.
네네.
쉽게 말하면.
네네.
10월 달 들어섰잖아요.
네네.
그래도 이달부터는 뭔가가 조금 눈이 떴을 겁니다.
음, 그러면은, 양띠분들의 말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네. 양띠들은 굉장히 일복을 많이 탔어요.
아, 일복을요?
많이 타서 내년에는 어깨에다 힘주고 다녀도 됩니다.
내년 어깨 힘주고 다녀도 돼요?
내년부터는. 네.
아, 좋네요.
내년부터는 어깨에다 힘주고 다니시고 또 좋은 기운이 오면은 또 사기꾼들도 대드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시고 행여라도 주식이라든가 뭐 펀드 이런 데는 대지 마시고 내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거 그런 것만 머리를 잘 써서 해가면 내년서부터는 노후가 괜찮을 거예요.
네네. 그쵸, 그쵸. 네네. 네. 잘할 수 있는 거. 네네. 아, 내년부터는. 그래도 다행이네.
내년부터 노후 괜찮을 거예요. 네. 많이 고생되고 눈물 바람도 많이 해야 되고 죽어볼까 살아볼까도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양띠들이 작년 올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혼자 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네네. 네네. 음, 나이 드신 분들은, 아,
나이 드신 분들은. 네네네. 작년 올해가 사별이 많이 따라와 있으니까. 해운년하고 을사년에서 사별이 많이 따라와 있기 때문에 혼자 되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네네. 네. 혼자 되신 분들도 많으시고,
네네네네네. 그래서 혼자 되신 분들은 금전적인 요소는 나이 드시면 좀 지키고 살고 그러면 노후는 괜찮아요.
네. 노는 괜찮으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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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양띠분들 중에서 제일 좋은 월생이 있다면 혹시 몇 월생일까요?
양띠 분들이 좋은 띠들은 5월도 괜찮고, 네, 5월, 8월, 9월, 10월, 일단 5월서부터 넘어가는 하반기가 좋아요.
네네. 5월도 괜찮고요.
양띠들은.
하반기가 아, 3월도 괜찮고요.
네네네. 그리고 3월도 괜찮고, 네네네. 진달이라도 괜찮아요. 3월도.
진달이라도요.
오곡마물에 널린 게 풀이기 때문에 우리 띠들이 월이 이제 생일이 언제냐는 이제 다 바뀌겠지만은 3, 4월도 괜찮지만 5, 6, 7, 8, 9, 10월 열매가 맺어서 들 때까지는 양띠들은 좋아요.
네네. 그쵸, 그쵸. 양띠들은 좋아요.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네.
그래도 양띠분들이 좋은 일만 좀 가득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네네네네.
그래도. 근데 아무래도 삼재나 이런 거는 좀 풀고 가는 게 좋겠죠.
아이, 풀고 가야지요. 좋은 끝에 꼭 나쁜 악연이 따라드니까 내년에는 그저 여기도 건을 남자면 건을 써야 되고 여자는 복을 입으라 그랬으니까 매사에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쵸. 네네, 그쵸. 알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양띠분들 평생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네, 네네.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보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